X. ECAS 인증은 UAE가 공인한 여러 기관에서 진행되는데요. 각 기관 혹은 제품마다 비용이 발생하며 모두 상의할 수 있습니다. X. 달팽이 성분, 불가사리 추출물 및 알코올 프리 제품은 할랄로서 UAE에서 화장품의 사용이 허용됩니다. 5. 적법한 자격만 갖추고 있다면 UAE 외 국가에서 발행한 시험 성적서도 인정됩니다. 다만 UAE에서 추가 자료를 요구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UAE 공인 현지 기관을 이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5. 다세코 계열 제품의 경우 각 색상별로 제품 등록을 해야 합니다. 다만 제품 특성에 따라 비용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X. 항공 노선도 가능합니다. 항만을 이용할 경우에는 보통 두바이의 라시드항과 제벨 알리항, 아부다비의 미나 자예드항 등을 활용합니다. 항공 노선으로는 두바이 국제공항, 아부다비 국제공항, 그리고 샤르자 공항을 주 무역 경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UAE 화장품 인허가 전체 프로세스 소개와 각 단계별 주의사항, 팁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다른 국가의 화장품 인허가 절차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